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찰브리핑 조민지입니다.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의 증거 위조 의혹이 제기돼 검찰은 즉각 진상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일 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서울시 공무원 유우성 씨에 대한 간첩사건 항소심 재판에서 법원은 유 씨의 중국과 북한의 출입경 기록 등 세 건의 문서에 대한 사실조회를 중국에 보냈고, 지난 십삼 일 중국 대사관 영사부는 이 증거들이 모두 위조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진태 검찰총장은 이와 관련해 유관기관과 협조해 철저히 진상을 조사하고 위법 행위가 드러날 경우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히 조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은 신속한 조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별도의 진상조사팀을 구성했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국정원과 외교부, 심양 영사관 등의 해외 업무와 관련된 사안인데다 진상규명을 위해서는 중국 당국과의 긴밀한 업무 협조가 필요하다고 판단, 주중 한국대사관 법무협력관을 지낸 노정환 서울중앙지검 외사부장을 진상조사팀장으로 지정하고 외사부와 특수부, 강력부 검사 등 국제수사공조 경험이 풍부한 검사 네 명을 조사팀에 배치했습니다. 아울러 객관적이고 공정한 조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특별수사 경험이 많은 윤갑근 대검찰청 강력부장이 조사팀을 총괄 지휘하게 되며 진상조사 결과 위법행위가 확인될 경우 곧바로 수사팀을 편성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조치할 예정입니다. 한편 정치권과 언론이 이번 사건을 주시하는 가운데 이번 검찰의 신속한 대응 움직임에 대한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검찰 브리핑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